거기 가자고?
던졌거든? 어, 나 연료 없다.
오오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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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아! <laughs> 뭐야? <laughs> 안녕?
아, 미안. <laughs> 아니.
<laughs> 아니야. 아, 나 바로 뒤따라온 줄 모르고 내렸네.
어, 뭔가 약간 보험 사기 같은 느낌이었어 방금.
어. 나도 조금 어이가 없네. 방금 블랙박스 빨리 떼서 버려.
어. 아, 다시야 늦게 나왔어. 아. 빨간 다시야 내가 먹을 수 있나? 음, 컴컴 못하 내 거야. 아, 근데 여러분들은 소리 다 들었겠다. 음, 못하죠.
치킨 못 드셨으니 육포 퍼먹실래요?
승부다! 오! 아, 잘, 잘, 잘. <laughs> 잘, 잘 피해놓고 뭐해? 아씨, 잘 피해놓고 진짜.
목표를 포착했다.
아! 와! 진짜 너무 아까웠다. 일단 일 킬 했죠, 여러분? 아싸. 지금 킬당 미션 걸렸는데, 아싸. 아싸. 후. 잘, 잘, 잘. <laughs> 잘, 잘 피해놓고 뭐해? 아씨, 잘 피해놓고 진짜. 죄송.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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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아, 아, 나 빡쳐. 아, 왜 이래? 군림보님 운동 힘들어서 갔나 보네. 전판부터 뭐라고.
전판 무효하시고 한 판 더 하실래요?
아, 감사하죠, 제이님.
대전을 안 외치셨으므로 대전.
대전! 대전. 당연히 저 차고지에 가면 차가 있겠죠, 여러분? 역시 오토바이가 있네요. 어, 다시 하네? 뭐야, 나보다 빠르다고? 권총이라도 나왔으면 씨, 어, 저 잡는 건데 그냥. 뭐야? <laughs> 아, 뭐야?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아, 씨.
아니 킬당 미션인데 이렇게 고맙게 해준다고? 어, 나 갑바 있지 않았나? 없었나?
이건 뭐.
그니까요. 이게 뭐죠? <laughs> 저분 본인 차 사운드 때문에 뒤를 못 들으셨나봐요. 분명히 커망 탑싱크라면 들으셨을 텐데 아쉽네요. 여러분들은 저러면 안 되겠죠? 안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아시죠? 아 진짜 미치겠다. 지금 미션 많이 살아있죠? 저 지금 웃고 떠드느라 제대로 확인 못했는데 다 사라진 거 아니죠? 그렇겠지? 아니 이런 미친 미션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. 자기장을 요따구로 준다고?
혹시 까먹으셨을까봐 다시 알림 드려요. 치킨시 이만 원입니다.
아 당연히 알고 있죠. 까먹다니요. 저 그런 거 절대 안 까먹습니다. 미션을 까먹다니요.
십팔 린보씨 아무리 새해지만 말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. 실력도 없으면서 너무 큰 걸 바라네.
뭐라?
큼큼.
뭐, 뭐, 뭐야? 잘 봐. 헐, 헐, 헐. 오, 야, 야, 씨, 야, 물에 빠지면 큰일 나.
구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키보드 추천 좀요. 제 키보드가 매주를 처마시고 깨어나질 않아요.
나는 탕수육 소스 부었는데도 살아있어요. 이거 제 키보드 조이기어 셀러리타스 투. 이 정도는 돼야 이제 어. 아 잠시만, 이게 가능한 거야 이게? 이까지 배가 없다고? 아 저 배 한 대 있다. 어씨 다행이다. 보인다 보인다. 와 겁나 빡세겠다. 에라 모르겠다. 들이박자. 에라 모르겠다. 아 이거 겁나 위험한데. 저 지금 배율도 없는 상태예요. 팔백 끼울 수 있는 총이 없어가지고 나 배율도 지금 없는 상태거든요. 힐 하나 해서 템 다 뺏어 먹어야 돼 일단. 사람 아 보인다. 보이죠 여러분 정면에. 들어갔다 집에. 지금 뛰어 뛰어 뛰어. 아 나왔다. 나 봤나? 들어간 거야? 수류탄 열었다. 아야 아씨. 봤나봐 날. 소리를 들었거나. 얘랑 길게 이럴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. 괜히 힘 빼지 말고 딴 데로 갑시다. 배율도 없고 파츠도 없거든요 지금. 일단 쟤는 좀 묶어둡시다 여러분. 연막 하나로 페이크 치고.
아, 못 가네. 와. 어, 이거 어떻게 가? 아. 뭐야. 갑자기 삼토바이? 갑자기? 이거 저기 들이박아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, 이거. 내 살 길은 이거밖에 없어. 아씨. 맞다. 와, 얘씨 왜 이렇게 잘 쏴? 저기 있었죠, 방금 나무. 지나갔어요, 여기로. 여기 들어갔어요.
라스트. 페이크인가? 안 보이네. 나왔다. 와. 아이씨. 우후! 빠바! 내가 말했지? 림보 왔다고. 와! 와, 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, 와! 와!
유하아아아아아아아.
나 손에 땀나, 와! 아리 참채님 또 안테크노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바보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근데 진짜 이게 시작이었어. 이 사람 잡은 거. 와.
어, 얘 뭐야? 핵? 어?
감사합니다.
뭐야? 얘 뭐야? 어, 어떻게 알았어 얘? 아, 보였구나. 아.
유아.
야, 제이님 십일만 돈 후원 감사합니다. 야, 제가 감사하죠. 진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해요.
데모 찾을 때만 해도 킹전 자산인 줄 알았는데 키키키키읒 역시 자나떼 모두가.
와, 이게 진짜 시작이었어. 아, 진짜 저도 이러다 킹정자산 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역시 명문 나온 군림보는 다르죠? 와, 근데 진짜 숨 막혔어요. 그래서 와, 안전이 확보가 안 돼가지고 잘 돌아갔어 이때. 걸었거든요 여기서 일부러. 소리 안 나네. 와, 이때 진짜 어? 수류탄 한 대도 안 맞아. 아, 이게 갈 수 있는 각이 많았구나. 아, 잘하더라 이 사람. 아, 약간 그 발소리 나는 게 지붕 올라가는 느낌이 들더라고 나는. 내가 딱 의식해서 딱 약간 일부러 봤는데 딱 올라가는 살짝 보였어요 또 저한테. 이 사람은 옥상, 아, 지붕 올라가가지고 아마 이겼다고 판단했을 거야. 진짜 수류탄 진짜 신중하게 깠어. 연막이 뭐래 맞냐. 와, 이제 진짜 죽을 뻔했어 이때 진짜. 와, 수류탄에. 뭐야, 나 왜 살았어 근데? 어, 잠시만, 나 죽은 거 아니야? 나 후라이팬 있어. 나 후라이팬이 막은 건가 빵댕이로? 얘는 또 이걸 왜 살아? 여기 터졌는데? 어이없네. 피 채우고 있었구나. 나한테 못 쪼고. 이거 죽었어요. 잠시만. 뭐야, 이것도 왜 살아? 여기 있었으면 죽었어야지. 어이없네? 딸피 남아요. 얘 왜 살아? 얘 왜 피가 남아있어? 뭐야? 그래도 뭐 여러분 진짜 이판 잘했죠?